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지금 대천 파로스에 와 있습니다. 와. <laughs> 제가 대천 파로스까지 오게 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플로깅 챌린지를 하기 위해서 제가 이 대천까지 날아오게 되었습니다. 플로깅 챌린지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조깅을 하면서 쓰레기를 주울 수 있는 챌린지라고 해요. 디테일하게 말하자면 건강과 환경을 지키기 위하여 조깅을 하며 쓰레기를 줍는 행동을 가리키는 용어라고 해요. 그래서 스웨덴어의 plocka upp이라는 단어와 jogga, 그 조깅하다라는 뜻의 jogga가 이렇게 합쳐져서 쓰레기를 주우면서 조깅하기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다고 해요. 이게 다른 여러 기업들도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서 또 저희도 빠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플로깅 챌린지를 하러 왔습니다. 플로깅 챌린지만 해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대천 파로스에서는 업사이클링 체험도 같이 있다고 해요. 업사이클링은 주운 쓰레기들을 통해서 다시 새로운 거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오늘은 그 업사이클링 체험까지 같이 해볼 예정입니다. 어제 체크인을 하면서 플로깅 키트를 미리 받아놓은 상태예요. 이 안에는 플로깅을 할 수 있는 비닐과 장갑, 집게까지 같이 있는 상태입니다. 이 파로스 바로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바다가 있어요. 이 해변엔 또 쓰레기들이 이런 게 되게 많을 것 같아서 저는 그 바다 쪽으로 넘어가서 플로깅 챌린지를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 업사이클링 할 때 병뚜껑 스무 개를 가져오면 치약짜개를 이렇게 만들 수 있다고 해요. 거기서 이제 구비도 되어 있긴 하지만 쓰레기를 주워서 병뚜껑 스무 개를 가져와서 업사이클링의 체험에 같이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슈! 첫 플로깅 챌린지라 너무 떨리는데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하하하. <laughs> 이게 해변이 더울 것 같아가지고. 뭐야? <laughs> 쓰는 게 나아, 안 쓰는 게 나아? 쓰는 게 나아.
사실 안 쓴 게 나아.
오늘 날이 좋아요. 날이 좋아서 플로깅하기 딱 좋은 날이, 날씨일 것 같아요. 아, 귀여워. <laughs> 여기 밤에 와봤는데 밤에 여기 불 켜지거든요? 여기 막 반딧불이처럼 불 있고 진짜 예뻐요. 한 오 분 정도? 아, 오 분? 아, 오 분도 아니다. 한 이, 삼 분 걸어오니까 바다가 있어가지고 여기서부터 이제 플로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시작하자마자 담배꽁초를 발견했어. 얍! 아, 쓰레기인 줄 알았는데 저기였어. 되게 자질구레한 쓰레기들이 많네요. 이건 뭘까? 무슨 쓰레기일까? 신기한 거 진짜 많다. 아, 오늘 마, 날씨 진짜 좋아요. 하늘에 구름 행성이었어. 구름 행성이야. 안녕 갈매기야. 어, 거기서 뭐하니?
으아! 날아다녀! 이게 해변에는 생각보다 쓰레기가 많이 없어서 이 해변 주변에 있는 풀숲들 있잖아요? 이 풀숲을 좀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내 예상은 이게 아닌데 그 쓰레기가 없는 게 좋긴 한데 원래 그래서 다 쓰레기 좀 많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경기도 오산이었네요. 하하하하. 웃어주면 안 돼? <laughs> 아니 아까부터 궁금해.
<laughs>
이거 도대체 무슨 쓰레기지?
아이브로우 뚜껑?
아이브로우 뚜껑이 또 있어요. 뭔가 태운 것 같은데?
폭죽?
폭죽인가? 자꾸 촬영 도와준 친구가 자꾸 <laughs> 쓰레기 어딘지 알려줘요. <laughs> 그림자로 알려줘. 어, 이건 이게 한 삼 보에 하나씩은 있는 거야. 진짜. 뭐? 마스크도 있어. 어린이용 마스크. 음, 양심을 버리고 가셨군요. 뽕땅가? 엄청 오래된 핀? 뭐야 저게? 와, 뭐야. 물티슈가 왜 여기 있을까? 하, 핀 진짜 많다. 저는 어렸을 때 한 반씩 돌아가면서 봉사활동 했었거든요. 그래서 원래 여덟 시 반까지 학, 학교 등교해야 되는데 여덟 시까지 등교해서 어, 쓰레기 주웠단 말이지.
토요일에. 토요일 오전에.
어, 맞아, 맞아. 지금 그거 하는 느낌이야. 야, 그거 늦게 가면 알지? 그 집게 되게 이상한 거요. 되게, 되게, 어, <laughs> 이게, 이게 안 되는.
아, 그 이게 안 맞물리는 거.
헐, 저기 쓰레기 있다. 헐.
그니까.
응.
자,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아이고.
돌아가지 않아. 진짜 운동이 되는 것 같은 게 걸으려 하면 아, 숙였다가 일어나고 좀 걸었다 하면 숙였다가.
이삭 줍는 지명.
이지.
이지.
<laughs> 이게 뭐야?
어, 저거 비닐.
어디? 어디?
여기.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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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람 있어, 있어.
음식이 있어. 어, 음식 있어. 그분 산책하고 가신 것 같은데?
양파.
양파 아니야?
저 스티로폼.
와우.
근데 여기는 쓰레기 굳이 버리러 안 올 것 같은데? 좀 고도가 있어서.
근데 있어.
그렇네요. 어, 병뚜껑이다, 병뚜껑이다!
네, 이런 데 많을 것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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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있다. 일단 이 비닐도. 병뚜껑이다!
어, 병뚜껑이다!
어디? 나만 못 봐?
저기!
뚜껑이다. 역시 폭죽.
폭죽 또 있어, 언니. 왼쪽 무릎 아래. 그리고 어, 여기 또 있어. <laughs> 일해라.
<laughs> 이 자식.
노동해라.
고맙다. 덕분에 지구를 살릴 수 있게 됐어.
어, 빨리 집게다. 왼쪽 발 밑에.
어디? 이게 왜 있죠? 우와! 치우고 가주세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와, 이거 뭐야? 송이버섯 아니야? 하하하하.
어, 병뚜껑이다.
어디?
어, 병뚜껑이다.
병뚜껑이다. Hooray!
넣어주세요. 여기 언니 병뚜껑.
어머. Hooray. 불가사리야? 와. 우와, 다 채웠다. 이거를 분리수거까지 해야 돼가지고 분리수거를 하러 가보실까요? 분리수거 하러 가는 길에도 쓰레기가 많다.
플로깅 챌린지를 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어우, 너무 가까우네. 되게 자질구레한 쓰레기들이 많은 거를 깨달았어요. 너무 짜잘짜잘한 쓰레기들. 생각지도 않게 담배꽁초가 너무 많아서 진짜 놀랐어요. 제, 제가 플로깅 이거 한다고 해서 찾아봤을 때 다른 분들도 막 담배꽁초 많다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아, 뭐 많아봤자 얼마나 많겠어 라고 생각을 했는데 더 많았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더 많아가지고 좀 더 경각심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저 따라다니신 소감이 어떠실까요?
너무 힘들고요. 만족감이 드네요.
저는 이제 업사이클링을 하러 일 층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오늘 세미나 진행하게 될 클럽 키퍼스의 김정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일단 이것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이제 업사이클링을 하려고 저희가 여기까지 왔고요. 첫 번째로는 일단 이렇게 수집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세척을 꼭 깨끗이 해주셔야 돼요. 저기다가 넣고 좀 몇 개를 갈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라스틱을 녹이고 밑으로 밀어서 이제 금형에다가 넣어주는 기계인데, 그래서 여기다 맞춰주시면 하나, 둘, 셋. 네, 그러면 이렇게 공이 지금 내려가고 있잖아요. 이렇게 안에서 이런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원래는 이제 한 번씩.
네, 저는 이제 업사이클링 체험까지 어, 마무리하고 왔는데요. 짠! 제가 만든 귀여운 치약짜개예요. 안녕. 저는 치약이 아니라 로션이나 아니면 클렌징 폼도 이렇게 짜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좀 여러 면으로 되게 유용하게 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하하. 그리고 아까 업사이클링 체험할 때 제 카페에서 플라스틱 컵보다는 개인 텀블러를 조금 사용을 해달라고 말씀을 해주신 게 제가 기억이 좀 많이 나서 짠! 제가 이 텀블러를 집에서 혹시 몰라서 이렇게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일 층에 있는 리리스블루라는 카페에 가서 텀블러 안에 이제 음료를 한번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업로드를 제가 이제 하고 일 층 프론트에 가서 이걸 한번 수령까지 제가 한번 같이 받아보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이제 플로깅 인증샷 이벤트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플로깅이랑 분리수거 인증샷을 두 개를 찍, 찍으면 된대요. 이제 해시태그와 함께 업로드를 해주면 됩니다. 이 사진 좀 괜찮게 잘 나오지 않았나요? 추가로 찍었던 이 귀여운 이 개꼴딱지 치약짜개를, 치, 치약짜개와 같이 사진도 올리겠습니다. 나도 했다 플로깅 챌린지. 짠! 해서 올리겠습니다. 짠! 포스팅이 완료되었어요. 그러면 경품까지, 친환경 굿즈까지 한번 받아볼까요? 가시죠!
제가 먹은 깨끗이 씻은 병뚜껑들을 짜란! 아, 원래 체험할 때 가져갈라 했는데 까먹고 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병뚜껑을 넣어달라고 한 거에 제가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 에스엔에스 업로드한 거를 받아보러 갈까요?
아, 네, 잠시만요.
네, 감사합니다.
음.
와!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에 가서 텀블러에 맛있는 음료를 담아오겠습니다. 나 이거 사진 찍고 싶어. 예쁘다. 자몽에이드 한 잔.
자몽에이드 하나요?
네, 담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한동안 이거 안에 뭐 있는지 한번 까볼까요? 헐, 대박. 주방용 액상 세제, 버블 핸드 솝. 어, 나 이거 필요했는데. 핸드 솝이 있네요. 그리고 헉, 비누가 있어요. 어, 귀여워. 비누 너무 예쁘다. 네. 다시 이어나가면 짠! 이렇게 비누까지 예쁘게 주셨네요. 헐, 너무 예뻐요. 음료! 헉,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마셔봐야겠다. 너무 맛있는데? 큰일 났다. 너무 맛있어. 키트까지 다 받고 모든 플로깅 챌린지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지구를 지키고 내 몸도 지킬 수 있는 플로깅 챌린지 한번 참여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laughs> 에? 이십삼 번 어디지? 길을 잃었다. 따라라라따. 두근두근 두근두근 잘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할로윈이 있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보니까 인생 네컷도 있더라고요. 또 사진하면 저기 때문에 찍으러 가시죠. 할로윈이니까? 아니에요? 짜란! 플로깅을 하기 전에 배는 채우고 가야 되기 때문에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전남친 토스트? 생크림이랑 블루베리랑 버터랑 같이 해서 먹으면 전남친 토스트래요. 음, 음, 또 먹어야겠다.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서 하나 더 가져왔어요. 음. 다 먹었으니 플로깅 챌린지 하러 가시죠. <laughs>